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한국 사회에 버려진 당시의 사회적인 약자들을 다시 가장 건강한 시민으로 이렇게 세웠던 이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여기하고, 내일 보게 될 광주 양림동 우리 삼일운동 선교지 육이오 선교지를 방문하게 될 것인데, 임직을 준비하기 전에 우리에게 채워야 될 복음의 열정 회복되는 귀한 시간 시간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증인이라 그렇게 불렀어요. 여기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원어의 마르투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마르투스라고 하는 말에서 영어의 martyr가 나옵니다. Martyr가 뭐예요? 순교자, 순교자를 말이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증인이 되리라. 이 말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순교자가 되리라. 이 말과 꼭 같은 말입니다. 돌에 맞아 죽어야 순교가 아니더라는 것이죠. 생각이, 언어가, 삶이, 가치관이, 판단이, 어떤 결정이 순교자의 삶으로 살면 살아있는 순교자가 되는 겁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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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나는
한소망교회의 장로로서
한소망교회 장로로서
한소망교회 안수집사로서
한소망교회 안수집사로서
한소망교회 권사로서
한소망교회 권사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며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의 비전에 순종하고
성도의 본이 되고
부르신 곳에서 묵묵하게 섬기며
성령으로 충만한 주님의 청지기가 되어
목장사역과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
맡겨주신 선교의 사명과 교회 연합사역을
목장과 새가족 사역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직장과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세상과 이웃의 덕을 세운 자로
다음 세대와 장애인 사역에 충성되이 헌신하여
빛과 소금이 되겠습니다.
순종으로 헌신하겠습니다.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습니다.
충성스럽게 사역을 감당하겠습니다.